안녕하세요. 공간 나누기입니다. 오늘은 고객님들 문의가 가장 많았던 단층 전원주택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경기도 여주시 점동면에 위치한 전원마을이 형성이 아주 잘된 곳입니다. 간략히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자면 현재 영상의 샘플하우스는 분양이 완료되었습니다. 추후 나무 필지 백칠십 평 정도의 오늘 보시는 샘플하우스 일 층 스물아홉 평, 다락 아홉 평, 총 서른여덟 평으로 건축 시 분양가는 삼억 사천이 예상됩니다. 경량 철골 구조부터 목조주택 선택이 가능하며 제반사항으로는 벌크 엘피지, 상하수도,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해당 현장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차량 오 분에서 육 분 정도면 등하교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한테도 괜찮은 현장입니다. 뿐만 아니라 단지 내 초입 부분에 스쿨버스가 운행하는 라인, 즉 버스 정류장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한테는 만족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마당이 상당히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앞마당과 옆마당 그리고 뒤쪽까지 충분히 마당 크기가 넓기 때문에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전원마을이 잘 형성되어 있고 뿐만 아니라 숲세권으로 누릴 수 있는 현장이기 때문에 전원생활하기 정말 좋은 곳이었습니다. 그럼 실내 영상 안내해 드릴게요. 전실을 지나서 들어오시면은 거실과 주방이 상당히 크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주방은 십일자 구조, 그리고 거실과 대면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는 구조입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며 앞쪽으로는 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채광도 상당히 잘 되는 모습입니다. 제가 이천 단독주택을 많이 살펴보았는데요. 여주에서 단층 전원주택을 찾았는데 상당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기분이 좋았다는 건 오늘 보시는 이 현장이 만족도가 상당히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 일 층에 방이 두 개로 구성되어 있지만 지금 보시는 다이닝 공간을 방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단층 전원주택인데도 불구하고 방이 총 세 개가 나오게 됩니다.
해당 샘플하우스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보조 주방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다이닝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가족 구성원에 맞게 이 공간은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가구는 모두 한샘 제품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주방은 아일랜드 식탁이 있기 때문에 식탁을 따로 배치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십일자 구조이다 보니 이동 동선에 상당히 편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냉장고는 한 대 배치 가능한 냉장고 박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인 김치 냉장고를 배치하신다면 옆에 다이닝 공간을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현관에서 들어오시면은 바로 우측에 보일러실과 다용도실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왼쪽에 있는 문은 추후에 준공 후에 썬룸 시공하여서 다용도실을 확장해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이런 공간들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것 같습니다. 공용 욕실은 샤워도 가능하고 환기창도 크게 잘 되어 있어서 관리하시기 수월할 것 같습니다. 비데도 기본 옵션이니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보시는 곳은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에는 붙박이장이 기본적으로 제공되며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역시 기본적으로 제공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이곳은 오늘 보시는 전원주택의 안방입니다. 붙박이장이 상당히 길게 들어와 있고요. 여기도 역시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적으로 제공이 됩니다. 침실 공간이 상당히 넓게 나왔기 때문에 만족도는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안방인 것만큼 안쪽에 안방 욕실이 따로 추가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샤워도 충분히 가능한 크기이기 때문에 사용하시기 편리하실 겁니다. 이렇게 일 층은 방 세 개와 거실 그리고 주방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락방 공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락방 공간이라고 해서 층고도 낮을 줄 알았는데요. 층고도 상당히 높아서 성인분이 움직이시기에도 충분히 불편하진 않았습니다. 다락방에는 벽걸이 에어컨과 전기 난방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천장은 보시는 것처럼 편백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었고요. 공간이 상당히 넓다 보니까 뭐 오피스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자녀분이 있으시면은 놀이방으로 꾸미셔도 좋고 짐을 많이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여주시 점동면에 위치한 단층 전원주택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